신바람 아그리즈 유기가리 비료를 소개합니다. 보증성분이 수용성 붕소 0.05%, 수용성 몰리브덴 0.05%인 신바람 유기칼륨 비료는 수량 및 증량 증가, 착색, 당도, 향, 맛, 저장성 등 품질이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판매하는 제품은 원액 상태로서 1:1000 비율로 꼭 희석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. 10리터 기준 약 1500평, 20리터 기준으로 약 3000평 면적에 사용 가능하여 경제적인 상품입니다. 토마토, 고구마, 참외, 딸기 등 다양한 원예농사에 꼭 필요한 상품입니다. 이번 원예농사에는 신바람 아그리즈 유기가리 비료로 경제적으로 준비하세요. 아그리즈 유기가리 비료를 물에 희석하여 골고루 살포하시면 됩니다. 가까운 농업기술센터에 문의하셔서 유기가리 비료를 살포하시기 전에 꼭 살포 횟수, 농도 등은 상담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신바람 농자재 1533-5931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가시기 전에 신바람TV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